처음 오셨나요?
네.
여기 서류 채워주세요. 증상이 어떠세요?
음, 허리가 我把腰扭了。
네? 뭐라고요?
아하, 이번에는 또 다른 병원에서 어려움을 겪는 간호사 선생님을 제가 또 그냥 넘어갈 수가 없죠. 이 표현을 알려드려야겠네요. 아, 허리가 하면서 我把腰扭了 라는 표현을 썼는데요. 扭了 하면 삐끗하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我把腰扭了 라고 하면 허리를 삐끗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원어민이 말하는 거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진료할 때 활용하십시오.
我把腰扭了。我把腰扭了。我把腰扭了。